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오 년이 순식간에 지나가고 벌써 이천이십육 년이 다가왔어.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고 웃을 일 가득한 새해가 되길 바랄게. 자, 그럼 이천이십육 년 로블록스에는 어떤 것들이 바뀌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자.
네.
일. 나이 인증 필수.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부터 로블록스에서 채팅을 사용하려면 모든 유저들은 나이 인증을 필수로 진행해야만 해. 십이월 기준 호주, 뉴질랜드, 네덜란드와 일부 테스트에 선발된 계정들에서 이미 적용 중이며 그 외의 모든 나라의 유저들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부터 적용된다고 해. 십이월 십구일에 올라온 dev 포럼 공지 내용을 보면 일월 칠일부터 도입될 확률이 높은 것 같아. 이 일정은 미국 시간 기준이므로 한국 시간 기준으론 일월 팔일 오전이 될 것 같아. 참고로 셀카를 이용한 나이 인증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에 이미 기술이 적용되어 지금도 미리 나이 인증을 할 수 있어. 나이 인증이 필수가 되면 이제 로블록스에서 채팅을 하기 위해서 나이 인증을 해야 하고 나이 인증이 완료된 사용자와만 채팅을 할 수 있으며 비슷한 또래끼리만 채팅을 할 수 있도록 바뀐다고 해. 만약 내 계정이 십오 세로 인증이 되었는데 같은 서버에 십팔 세 이상인 유저가 있다면 내가 채팅을 쳐도 이 유저에게는 내 채팅이 안 보이고 반대로 이 유저가 채팅을 쳐도 내 계정에는 안 보이게 되는 거지. 또 프로필에 유튜브, 트위터, 디스코드 등의 링크도 나이 인증을 해야만 볼 수 있도록 바뀐다고 하며 나이 인증을 하더라도 십삼 세 미만이라면 볼 수 없게 되며 개발자의 경우에도 나이 인증을 하지 않으면 더 이상 팀 크리에이트 협업 기능을 쓸 수 없다고 해. 단 스튜디오에서 혼자 만드는 건 여전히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만약 셀카를 이용한 나이 인증을 했는데 내 나이와 다르게 나왔을 경우 정부 발급 신분증, 그러니까 여권을 통해 다시 인증하거나 연동된 부모님의 계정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니 너무 동안이라 십삼 세 미만으로 잘못 나왔다면 부모님께 부탁드려서 바꾸는 방법이 가장 쉬울 거야. 이. 신뢰할 수 있는 인맥. 지금도 있는 기능인데 약간 바뀌는 내용도 있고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서 설명해줄게. 홈에서 인맥에 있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인맥을 바로 추가할 수 있는 거 알고 있지? 여기에 연락처에서 추가와 큐알코드에서 추가가 있는데 이걸 이용하면 신뢰할 수 있는 인맥으로 추가할 수 있어. 아이디를 검색해서 추가하는 게 아니라 내 연락처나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추가할 만큼 서로 실친인 게 증명된 사이라는 거지. 이 기능을 사용하려면 먼저 나이 인증을 해야 해. 나이 인증을 통해 십삼 세 이상으로 판정된 사람만 사용이 가능하고 신뢰할 수 있는 인맥으로 추가할 경우 서로 필터링 없는 채팅과 파티 음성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 이후에 또 다른 기능도 출시될 예정이라고 해. 나이 인증이 필수가 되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하고만 채팅을 할 수 있다고 했잖아. 신뢰할 수 있는 인맥으로 추가를 할 경우 나이에 상관없이 채팅이 가능해. 그러니까 십삼 세 사용자가 십팔 세 이상 성인과도 대화가 가능한 거지. 단 십삼 세 미만은 아동 안전 보호를 위해 이 기능을 쓸 수 없어. 삼. 음성 채팅 실시간 번역. 이천이십육 년 중반에 도입 예정인 기능이야. 보이스 챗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할 수 있지. 이제 내가 한국어로 그냥 평소처럼 말을 해도 상대방의 나라에 따라 실시간으로 음성이 번역되는 기능이 생긴다고 해. 예시 이미지에 한국어가 있는 걸 보면 적용 대상일 것 같은데 정말 매끄럽게 잘 번역될지는 나와 봐야 알 것 같아. 사. 체험 아이콘 및 썸네일 자동 번역. 이천이십육 년 중반에 도입 예정인 기능이야. 원본 이미지의 스타일 및 느낌에 맞게 아이콘 및 썸네일 내 텍스트를 자동 번역합니다 라고 써있는데 예를 들면 이런 썸네일이 이렇게 바뀌는 거지. 물론 이건 희망편이고 절망편으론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지. 오. 글로벌 연령 등급 도입. 지난번에 영상으로 소개했었던 내용이야. 로블록스가 아이에이알씨 글로벌 연령 등급을 도입하는데 한국의 경우 게임물 관리위원회와 손을 잡고 한국에 적합한 연령 등급을 도입할 예정이라고 했지. 이것도 이천이십육 년 중반에 적용될 예정이라고 해. 이미 애플에서 한국 기준에 맞춰 로블록스를 십오 세 이용가로 연령 등급을 높였지. 이천이십육 년 중반에 한국에 적합한 연령 기준이 도입되면 각 게임마다 연령 등급이 지금보다 조금 더 높아질 것으로 보여. 육. 시스템 배지 제거. 이것도 지난번에 영상으로 소개했던 내용인데 프로필에 표시되던 시스템 배지가 이천이십육 년 초부터 사라진다고 해. 체험에서 얻을 수 있는 배지 말고 이런 로블록스 배지만 사라지는 거야. 프로필을 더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라고 해. 칠. 아바타 화장 기능. 크리에이터가 립스틱, 블러셔, 아이섀도우 등을 조합하여 통일된 스타일을 만들어서 판매하는 기능이 추가된다고 해. 아바타 메이크업을 아이템처럼 판매한다는 건데 현재 베타 단계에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초반 정식 출시된다고 해. 예시 사진을 보면 글쎄 이걸 누가 사려나? 팔. 아바타 전환 기능. 이제 아바타 전환을 지원하는 체험 내에서 언제 어디서든 아바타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된다고 해. 게임을 하는 와중에 아바타 전환 버튼을 누르면 내가 저장한 아바타의 복장으로 변경할 수 있는 기능이야. 이천이십육 년 초반에 출시된다고 해. 구. 홈 유아이 변경. 시각적 정확도를 높이고 사용자의 참여를 향상시키기 위해 새로운 레이아웃 및 유아이 형식이 제공된다고 해. 아직 예시로 올라온 내용은 없어서 출시해봐야 알 것 같은데 이천이십육 년 초반에 출시된다고 하니 이 홈 유아이도 이제 마지막일 것 같아. 십. 체험 관련 기능. 이천이십육 년 초반에 적용될 예정인 기능들이야. 나를 위한 추천에 더 다양한 장르가 표시되도록 바뀌며 최근 플레이한 게임이 더 잘 표시되고 표시되는 게임 순서도 개선된다고 해. 검색 페이지에서 최근 방문한 체험이 표시되도록 최근에 업데이트를 진행했으며 여기에 인기 주제, 최근 검색이 표시되도록 이천이십육 년 중반에 업데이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해. 뿐만 아니라 장르 및 태그 필터도 추가된다고 하니 나중엔 내가 관심 있는 게임을 찾는 게 더 쉬워질 것 같아. 이외에도 정말 다양한 로드맵이 공개됐는데 일반 유저 입장에서 관심 있을 만한 내용 열 가지만 다뤄봤어. 혹시 다른 내용도 관심 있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기에서 한눈에 모든 내용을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봐. 이천이십육 년에도 많은 변화들이 예고되어 있는 로블록스. 하지만 무엇보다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채팅을 치려면 나이 인증을 해야 한다는 게 정말 큰 변화겠지? 지금 소개한 내용들은 도입될 때 다시 한번 정리해서 알려줄 예정이니까 지금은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가볍게 알고 가면 좋을 것 같아. 혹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줘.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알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